안녕하세요. 더봄 구강악안면외과 치과의원의 박윤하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시술 후부터 회복까지의 통증과 관리 방법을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임플란트 수술은 일반적으로 국소마취 후 진행되기 때문에 시술하실 때 통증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약간의 누르는 느낌이나 압박하는 느낌은 간헐적으로 있을 수 있으나 통증 자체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다만 시술 후 마취가 풀렸을 때 시술 부위에 약간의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개인차가 있으나 대부분은 경미한 편이며 통증 완화를 위해 처방해드리는 약을 잘 복용해 주신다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담당 의료진의 주의사항만 잘 지켜주신다면 큰 무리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임플란트는 식립 후 주변 잇몸과 뼈가 안정적으로 회복되고 붙어야 하므로 일정한 회복 기간이 필요한데요. 이러한 회복 기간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수술 부위의 회복입니다. 임플란트 시 수술 부위를 절개하기 때문에 잇몸 조직의 치유가 1차적인 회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잇몸이 어느 정도 아물기까지는 보통 2에서 3일, 완전히 회복되기까지는 약 일주일 정도가 걸립니다. 하지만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심었거나 뼈 이식을 함께한 경우에는 붓기나 멍이 더 심할 수 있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둘째, 뼈와 임플란트의 유착입니다. 임플란트가 턱뼈와 단단히 붙는 골융합 과정은 약 3에서 6개월 정도 걸리는데요. 골융합이 잘 이루어진 후에는 최종 보철물을 올려 음식물을 섭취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뼈 상태가 약하거나 골 이식을 한 경우라면 회복되기까지 4에서 6개월 이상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 회복 속도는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정확한 진단과 맞춤 치료 계획이 필요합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에는 다음과 같은 사후 관리가 필요한데요. 수술 부위 회복과 임플란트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 꼭 지켜주셔야 하는 네 가지 관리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처방약 복용입니다. 담당 의료진이 처방한 약은 통증과 염증을 조절하고 회복을 돕기 때문에 증상이 나아졌다고 중단하지 마시고 끝까지 복용해 주셔야 합니다. 둘째, 자극을 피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최소 4주 동안은 자극적인 음식, 음주, 흡연을 삼가야 합니다. 특히 흡연은 골융합을 방해해 임플란트 실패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끊거나 중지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구강위생관리입니다.
수술 부위를 피해서 부드럽게 칫솔질 해주시고 가글을 사용해 자주 헹궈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감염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 멍, 붓기, 통증 관리입니다. 수술 직후 멍, 붓기, 통증, 약간의 출혈은 흔한 증상으로 자연스럽게 호전됩니다. 우선 지혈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수술 후 2에서 3일간은 냉찜질, 그 이후에는 온찜질로 전환해 주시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임플란트 수술 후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멍, 붓기, 통증 등 가벼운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호전됩니다. 하지만 아래와 같은 특정 증상이 나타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입니다. 보통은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줄어드는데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해지거나 진통제로도 조절되지 않는다면 염증이나 감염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둘째, 지속적인 출혈입니다. 수술 후 하루 정도는 약간의 피가 비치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피가 나거나 멈추지 않는다면 즉시 치과에 내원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심한 붓기와 고열입니다. 이틀 이상 심한 붓기가 지속되거나 열이 38도 이상으로 오르는 경우 감염의 신호일 수 있어 조속한 진료가 필요합니다. 넷째, 입냄새나 고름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수술 부위에서 지속해서 고름이 나오거나 입냄새가 심해진다면 염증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가까운 시일 내에 치과에 내원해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임플란트 수술 후 통증과 회복 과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임플란트 시술 후 올바른 관리가 성공적인 치료의 열쇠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회복 과정과 주의사항을 기억하셔서 건강한 구강 상태를 오래도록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봄 구강악안면외과 치과의원의 박윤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